아니, 무슨 신호를 좀 주세요.
아니, 일단 좀 빡 찍고 해요, 찍고. 먼저 찍고.
카메라 쳐다봐야 찍는 건데.
자, 이쪽 지나가면서 보면서 손 한 번씩 흔들고, 자. 자.
아, 최고요, 최고. 선생님 최고.
자, 제가 그럼 하겠습니다. 해미읍성 화이팅! 자, 해미읍성! 오, 한 번 더, 해미읍성! 예. 사랑해요. 그렇지, 사랑해요. 자, 하트. 예. 하트, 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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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자, 해미읍성 하면 사랑해요. 자, 해미읍성! 저도 사랑해요.
주머니 명언이래요.